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모세 오경 지금 달려오고 있는데요. 모세 오경을 한마디로 요약을 탁 하니까 뭐가 나오던가요? 모세 오경은 이거죠. 복받는 길과 복받지 못하는 길에 대해서 말씀을 해요. 자, 아담으로부터 인류가 시작이 되고 있잖아. 그죠? 아담 이후의 모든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 그리고 아브라함 이후에 이삭, 야곱, 요셉, 그죠? 이 모든 사람들, 그리고 출애굽 시대를 들어오면서 모세에 이르기까지 복받는 자리에 있을 때는 언제였고 복받지 못하는 자리에 있을 때는 언제였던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이 될 때는 언제였고 그렇지 못할 때는 언제였던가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오늘 신명기 30장입니다. 30장에 오시면 복받는 길이 뭔가 다시 한번 말씀하죠. 복받는 길이 뭐냐. 30장 1절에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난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말씀을 순종하면. 복받는 길이 뭐였어요? 복받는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였어요. 하나님께로 왜 돌아와야 되는 거죠? 자, 인류의 시작이 아담으로부터 출발했다고 그랬어요. 아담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주셨죠. 풍족하게 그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만들어서 다 주셨잖아요. 창조하셔서. 근데 아담이 그냥 쭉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갔더라면 우리가 돌아와야 될 일이 없을 수도 있었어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의 언약에 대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순종했다면. 근데 선악과 언약을 파괴시켜버렸죠. 그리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왜요? 잘못됐으니까. 지금 어긋난 딴 길로 빗나갔거든요. 죄라는 것은 과녁에서 빗나가다 이런 거잖아요. 화살이 과녁에 딱 명중을 시켜야 되는데 명중을 시키는 것이 아니고 과녁에서 빗나가 버렸어요. 하나님의 초점에서 빗나간 거죠. 하나님의 의도하심에서 빗나간 거죠. 빗나가서니까 어떻게 해요? 그 빗나감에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돌이켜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지금 길을 떠나는데 방향을 잘못 잡았으면 어떻게 해요? 그 방향에서 돌이켜야 되는 거죠. 그것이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고 회개하는 것이잖아요. 오늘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돌아와서 어떻게 해요? 내게 명령한 말씀에 대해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라. 자, 그래서 그 순종함이 돌아옴이 뭐냐라는 거죠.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고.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맺은 언약이 있었어요. 그 언약이 뭐였죠? 창세기 17장에 가면 할례 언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와 너의 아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너의 집에 거하는 모든 이방인까지라도 할례를 행하라 그러죠. 그 할례 언약이 몸에 행했어요. 그 몸의 할례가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귀의 할례를 해요. 몸의 할례가 창세기 17장에 나왔다면 귀의 할례를 행하라는 것은 예레미야서 6장 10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제사장으로 위임식을 할 때에도 피를 어떻게 해요? 그 피를 제물의 피를 오른손 엄지손가락, 오른발 엄지발가락, 그리고 오른쪽 귀 볼에 묻혔죠. 나머지는 제단에 뿌렸죠. 제단과 우리가 연결되어져 있는데 그 연결되어짐이 어떻게 해요? 손에 행함, 그리고 귀로 듣는 것, 발로 행함, 이것이 구별되라는 거죠. 할례 의식을 하는 거죠. 자, 오늘 몸의 이 할례, 귀의 할례, 이 차원을 지나서 이제 어디까지 할례하라고요? 마음의 할례를. 예. 하나님의 율법이 구약에서는 돌 위에 기록이 되었지만 신약에 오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 마음판에 기록하라 그러죠. 고린도후서 3장에. 마음에 기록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해라. 오늘 마음의 할례를 행해라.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은 뭐예요? 여과 장치를 그쳐야 된다는 거죠. 몸의 할례 그냥 그 차원이 지나고 귀의 할례가 될 때는 어떻게 해요? 듣고 듣지 말아야 될 것, 행해야 되는 것, 행하지 말아야 되는 것.
또 그것에서 한 차원 더 가서 더 그릇망으로, 좁은 그릇망으로 더 흘러내는 거예요. 여과지를 통과하는 거죠. 여과지를 통과하면 내 마음에 품어야 될 것, 품지 말아야 될 것. 자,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는 거죠. 폭력 영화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요, 어느 순간에 그 마음이 폭력성이 됩니다. 선정적인 영화를 많이 보죠. 그러면 선정적인 그 생각들이 우리 마음에 그려지죠. 반대로 정말 아름다운 명화를 많이 감상을 하고 아름다운 서정시를 많이 읽는 사람들은 그 아름다운 물결이 이 마음에 그려진단 말이죠. 이 마음의 할례를 행해라. 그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그 초점이 어디 있냐면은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데 너희는 나를 어떻게 사랑하겠느냐는 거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는데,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그 교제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 그 자체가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사랑하게 하사. 사랑이라. 사랑. 그 사랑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하나님을 아는 것, 지적으로 아는 거죠. 그 아는 것이 지적으로 아는 차원이 아니라 영적으로 아는 차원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적인 사랑이 되면 오늘 우리는 육신의 할례의 차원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기록되어진다는 거죠. 그 기록되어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순종으로 온다는 것이죠. 자, 11절에 가시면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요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래. 그리고 14절에 가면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마음에 오면 그 마음에 깨달아지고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면 이제 행함은 자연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저 산 위에 저 바다 건너 저 하늘 높이 아니라 예수님을 하늘에서 끌어내릴 필요가 없는 거죠.
왜 끌어내릴 필요가 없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오라 가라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오라 가라 하실 필요가 없다. 왜요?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그 사랑은 바로 오늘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할 때, 그럴 때에 그 사랑을 타고 오늘 우리에게 오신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복은 바로 영원한 생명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신명기 30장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 생명의 복, 영원한 복이 저와 여러분 사이에 있음에 대해서 확신하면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